실리콘밸리 IT 회사들의 인재 경쟁도 심화되다 보니까 이 새로운 변화를 필요로 하게 됐네요. 그 중에 하나가 워라밸이죠. 인재 육성을 위한 새로운 운영 방식인 워라밸은 이런 뜻이죠. 일과 삶의 균형. 그러니까 일은 많이 시키고 월급 많이 줘봤자 일과 삶의 균형을 맞추지 못하니까 사람들이 안 와. 그래서 워라밸을 맞춰줘서 좋은 인재를 영입하자라는 뜻을 담고 있죠. 그러기 위해서 블라인드 채용, 지방인재 발굴, 뭐 여러 가지 실험들도 있고 이제는 이 구직자들도 워라밸을 좀 파악을 하는 것 같아요. 회사 내가 뭐 분위기 어떤지 이런 걸 좀 많이 파악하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공공기관의 인기가 점점 높아지고 있죠. 괜찮다는 얘기겠죠. 자, 1번 A사원 얘기부터 볼게요. 이럴 때일수록 직원들이 참여할 수 있게 사내 프로그램을 강화해야 돼. 팀워크야말로 직장 만족도를 높여주는데 가장 좋은 수단이 아니겠어. 이건 뭐예요? 일을 삶보다 앞세운 거죠. 밸런스가 깨졌네. 1번이 답이 되겠네요. 나머지 볼까요? B사원 근무시간 단축해서 업무 효율성 높이는 거. 일과 삶의 균형 맞죠? C사원 근무시간 단축, 저출산 문제 해결. 이것도 일과 삶의 균형이죠. D사원 휴가를 필수로. 그러니까 눈치 보느라 휴가 못 갈 일이 없어야죠. 역시 일과 삶의 균형. E사원 육아 스트레스 이거 해소하기 위해 시간 선택제, 유연 근무제, 일에 더 집중할 수 있죠. 일과 삶의 균형. 워라밸 얘기였습니다. 19번입니다. 4차 산업혁명이 가져올 미래 변화, 긍정적인 면도 부정적인 면도 있어요. 학생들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5년, 10년 후에 당신이 AI, 인공지능에 대체되지 않을 자신이 있냐? 그럼 거기 다녀라. 근데 대체될 것 같으면 그때 어떡할 거예요? 10년 지나고 나서 이제 뭐 결혼하고 애도 있고, 와, 이거 그때 쫓겨나면 답이 안 나오죠. 우리가 공공기관을 가야 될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네요. 직업적 안정성이라는 게 꽤 중요하기는 해요. 어찌됐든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개인에게 진로 탄력성, 창의성, 융복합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변화된 환경에 효과적으로 대처하고 적응할 수 있는 진로 탄력성이 중요하다고 하네요. 다음에서 설명하는 진로 탄력성의 구성 요소가 뭔지 찾아볼까요? 진로 탄력성. 진로 선택할 때 고난 시련을 빠르게 극복할 수 있는 힘. 진로와 관련해서 어떤 상황이라더라도 긍정적 정서를 유지를 하게 하는 이 진로 탄력성이 중요한 이유가, 이 진로 탄력성이 높은 사람은 역경을 이겨낼 수 있는데 낮은 사람은 못 이겨내요. 자, 구성 요소로서 적응성, 자기의 자기조절, 긍정적 태도, 그리고 대인 정보 관계 등도 있습니다.
자, 적응성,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을 얘기하죠. 자기 이해, 자신을 긍정적으로 인식하고 내적 외적 특성을 이해하는 겁니다. 자기조절, 감정과 행동을 인식하고 바람직한 방향으로 조절하는 거. 긍정적 태도, 미래의 어려운 것도 극복할 수 있다는 긍정적 믿음이죠. 그리고 대인, 정보관계는 사회적 관계망을 형성하여 상호관계를 맺고 이를 긍정적으로 유지하는, 이걸로 진로를 개척하는 것을 얘기하죠. 사람들은 누구나 다양한 역경과 위기를 겪으며 살아갑니다. 특히 커리어에서 역경과 위기를 맞게 되면 제 나이 때 이런 역경을 겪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회사가 뭐 잘못됐거나 또는 내가 회사에서 쫓겨날 수도 있겠죠. 이런 상황에서 극복할 수 있다는 긍정적 믿음, 이게 뭡니까? 바로 1번 적응성입니까? 아니죠. 변화를 받아들이고 적극적으로 진로 목표를 달성하는 거죠. 자기 이해입니까? 자신의 내적 외적 특성을 이해하는 거니까 이것도 아니죠. 자기 조절입니까? 감정 행동을 인식하는 거죠. 이것도 아니네. 긍정적 태도. 그렇죠. 미래 어려운 상황도 극복할 수 있다는 믿음. 이게 긍정적 태도 아니에요. 그리고 대인정보관계는 사회적 관계망을 이용해서 진로 개척하는 거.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네요. 20번 문제 넘어갑시다. 작심삼일. 아우, 이러면 좀 우리 서로 할 말이 없어요. 그죠? 매년 연초에도 하고 연중에도 계속하고 연말까지 작심삼일 그렇게 많이 합니다. 이러한 계획을 완성하는 노하우 중에 하나가 자기 효능감을 높이는 거라고 하네요. 행동 변화의 중요한 성공 요인으로 꼽히는 자기 효능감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자기 효능감부터 보도록 할게요. 과제나 임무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목표를 도달할 수 있다고 믿는 자신의 능력에 대한 신념. 그러니까 자신에 대한 믿음과 좀 비슷한 개념이에요. 이게 능력과는 좀 무관해요. 능력이 있는데 자기 효능감이 떨어지면은 능력을 발휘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능력은 조금 부족하더라도 자기 효능감이 높으면 더 높은 성과를 낼 수 있죠. 회복 탄력성이 크기 때문에 스트레스 내성도 강화돼요. 그러니까 자기 효능감이 있는 사람들은 실패하더라도 빨리 이겨내요. 자, 높은 경우 낮은 경우 비교해 봅시다. 높아요. 주어진 과제 실패하더라도 이건 내 잘못이 아니야. 외적 요인이지. 근데 낮으면 어떠냐? 내가 부족해서요. 자책을 하게 되죠. 어려움에 직면할 때, 그래서 이 자기 효능감이 높으면 더 노력하는데 낮은 사람들은요, 포기해버려. 그러니까 자기 효능감이 중요하죠. 특히 취업 준비하실 때 자기 효능감 굉장히 중요한 요소죠. 자, 1번 보기입니다. 반복된 실패는 자기 효능감을 감소시키지만 성공 경험은 증가시키죠. 그렇죠? 그래서 작은 성공이 필요해요. 자, 2번입니다. 타인의 성공은 자신과 무관하냐? 아니요. 유용하게 작용을 해요.
그러니까 주변 동료나 친구들이 성공하는 거 보는 것도 영향을 끼친다니까요. 스터디도 그런 것 같아요. 성공을 하는 사람들끼리 같이, 이게 좀 그런 게 성공을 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그런 게 아니라 한 명이 성공하고 한 명이 성공하고 그게 다른 사람들에게 긍정적 영향을 끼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2번 잘못됐죠. 정서적 안정감을 주는 긍정적인 말이 자기 효능감을 높여줘요. 제가 그래서 그 얘기예요. 주변에 가족이 됐던 친구가 됐던 여러분들에게 부정적인 말하는 사람은 당분간 가까이 하지 마세요. 지금은 도움 안 돼요. 그래도 딴에는 좋은 거 아니 부정적인 말로 인해서 자기 효능감이 낮아지는 문제가 있단 말이에요. 4번입니다. 자기 효능감이 높은 사람은 신체적 증상이 나타날 때 내 능력과 무관하다고 봐요. 이게 내가 잘못해서, 그러니까 면접 가서 이게 중요해요. 왜 이렇게 떨리지? 내가 부족해서 그런가? 아니에요. 원래 그런 게 여러분도 그러지 않아요? 낯선 장소에서 낯선 사람한테 낯선 질문 들으면 당연히 긴장하겠죠. 당연한 거예요. 그러려니 해요. 5번입니다. 자기효능감이 높은 사람은 자신을 스스로 통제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행동에 따라서 삶을 결정할 수 있다고 믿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더 열심히 준비하죠. 그래서 답은 2번 되겠네요.